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여러분들 리딩 클래스 전 시간에 이어서 여러분들이 이번 시간에 좀 더 여러분들 각종 아이디어와 그리고 각종 여러분들이 이번 학기 내에 리딩 클래스 시간에 여러분들이 표출하고 싶은 각종 콘텐츠들을 어떻게 구체화하는지에 대해서 전 시간에 이어서 같이 구체화하는 각종 양식들을 통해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이 양식 안내는 아마 여러분들이 전 시간에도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뭐 모두 다 작성하실 필요는 없고요. 이 중에서 여러분들이 필요한 내용들을 가감해서 활용하시면 되겠고, 나중에 평가에 있어서 꼭 필요한 내용들은 제가 따로 공지를 해드리면은 그 내용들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나중에 기말 보고서나 아니면은 중간 이 평가목으로 아마 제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현장 실습 일지에서부터 한번 같이 살펴보시겠습니다. 자, 현장 실습 일지는요, 여러분들 역시 자료실에 있는 내용들을 팝업으로 띄워서 같이 한번 살펴보시면은 지금 여기 나와 있는 것처럼 기본적으로 일단 팀 프로젝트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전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팀 구성은 제가 별도의 공지를 통해 가지고 해드릴 거고요. 여기에 여러분들이 각자 스스로 조장이 돼서 팀원들과 함께 같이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여기에 대한 뭐 조의 이름은 여러분들이 같이 상의하셔가지고서는 여러분들이 직접 작성을 하시면 되고요. 여기에 지금 제가 제시한 현장 실습일지는 10주차서부터 11주차, 12주차, 13주차까지 총 4주차에 걸쳐서 되어 있습니다. 이 4주차 동안에는 실제 오프라인, 이 제가 온라인으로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같이 내용을 공유하거나 또 내지는 오프라인상에 여러분들이 같이 모여가지고서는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여러분들이 각 팀별로 또 내지는 각 프로젝트별로 여러분들이 진행을 하는 겁니다. 결국 여러분들이 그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앞서 얘기했었던 구체화되어 있는 각종 아이디어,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 만들어 놨었던 스토리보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준비해 놨었던 자료, 이런 것들을 가지고, 그렇죠, 직접 한번 여기서 촬영을 해보고 작성을 해보고 이 수집된 자료를 가지고 재배치를 해서 직접 여러분들이 볼 수 있는 콘텐츠로 만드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시기가 뭐 평상시보다 훨씬 더 많이 걸릴 거라고 생각이 돼서 여기 11주차서부터 11주차, 12주차, 13주차까지 이 4주차에 걸쳐 가지고 여러분들이 주로 어떠한 활동들을 프로젝트를 위해서 했는지에 대해서 하고 여기에 필요한 내용들을 첨부를 하는 겁니다. 뭐 여기에는 사진까지 포함을 하면 좋은데요. 뭐 사진이 없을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진행되고 있는 그 콘텐츠를 여기에 직접 실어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뭐 꼭 이렇게 팀원들이 같이 있는 거를 실을 필요 없고요. 여러분들이 뭐 필요한 내용들을 이러이러한 자료들을 모았다라고 하면은 그 자료들을 여기다가 첨부를 하시거나 하시면은 각 뭐 주차별로 돼 있을 필요, 각 주차, 각 주별로 이렇게 뭐 만드시는 방법도 있고, 그 내용이 많으면은 아니면 이렇게 하나의 일지에 같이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편 그 다음에 여러분들이 기말 보고서와 수업평가 보고서 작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기말 보고서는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했었던 모든 내용들을 총망라해서 총정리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즉, 여러분들이 앞서서 중간고사 이전까지 각종 아이디어와 스토리보드화 시키고 내용들을 자료를 모아가지고 또 내지는 뭐 필요한 비품이라든가 재료를 사가지고서는 어느 정도 구체화되고 난 다음에 이거를 가지고 여러분들이 이 직접 실습을 통해 가지고서는 뭐 10주차 내외 돼 가지고서 여러분들이 작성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만들어 놓은 이 콘텐츠가 결국은 어떤 제작 목적에 의해서 그리고 그 내용은 어떤 주제와 어느 정도의 분량을 가지고서는 만들었다라는 것들을 여기에다가 직접 여러분들이 작성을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에 영상 시간으로 돼 있지만 아날로그식으로 여러분들이 만약에 브런치 같은 글을 작성하시거나 카드 뉴스를 한다 그러면은 페이지 분량이라든가 아니면은 뭐 여기에 있는 뭐 이 내용 총 몇 회분인가 이런 것들을 작성을 해주시면 됩니다. 관련되어 있는 간단한 중요한 내용, 스토리의 주요 핵심적인 내용도 몇 가지 여기 언급을 해주시고요. 한편 이러한 프로젝트를 제작하기 위해서 했었던 다양한 활동들에 대해서도 함께 여기에 총망라해 주시는 겁니다. 대표적인 게 바로 제일 앞에 여러분들이 얘기했었던 게 뭐가 있었어요? 그렇죠. 예, 대표적인 게 바로 여러분들이 중요한 스토리보드라든가 아니면은 기획문서들이 있었겠죠. 이러한 것들을 여기에 있는 작품의 활동과 관련되어 있는 중요한 내용들, 또 그 외에 뭐 여기 당연히 현장, 지금 방금 얘기했었던 뭐 현장 실습과 관련된 현장 실습 일지 당연히 들어가겠죠. 그 외에 스토리보드라든가 각종 기록 문서 등등등도 여기에 모두 다 총망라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한편 여러분들이 영상 제작이던 아니면은 이 아날로그 방식의 사진을 활용하건 간에 이 여기에 사용됐었던 사진과 그 사진의 중요한 내용들, 그리고 필요하다 그러면 여기에 저작권까지도 같이 언급을 해주시면 되고요. 교수님, 제가 여기에 필요한 저작권을 획득을 못했는데요 라고 했을 경우에는 저희가 이걸 상업적으로 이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출처를 밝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교육 목적으로 여러분들이 사용하는 데는 지장이 없기 때문에 여기에 필요한 저작권은 바로 어디에서 출처를 가져온 거다, 어디에서 캡처를 해온 거다 해서 명확히 출처를 밝혀주시면은 그 출처로서 여러분이 필요한, 즉 영상이라든가 아날로그 콘텐츠를 제작하는데 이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 필요한 어떠한 참고 자료를 사용했는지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는 뭐 음악이라 그러면은요, 뭐 영상물이라 그러면 영상물 당연하겠고요. 음악이라 그러면 음악이라든가 효과음, 배경까지도 여기 모두 포함이 되는 거고요. 더 나아가서 이거를 작성하는데 내가 많은 책들을 읽었다 하면은 책과 관련되어 있는 참고 문헌도 여기에 언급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수업평가 보고서 양식이 있습니다. 이 수업평가 보고서는요, 여러분들이 기말 보고서까지 모두 다 작성을 하면서 과연 이 수업이 1주차서부터 15주차까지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니까 아, 이러이러한 것들이 나는 이러한 것들이 좀 많이 느꼈고, 이러한 과정들을 거쳐서 내가 결국 이러한 성과물까지 도출했기 때문에 결국 내가 필요로 하는 목적을 어느 정도 달성했는지를 스스로 한번 점검해보는 양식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이 수업평가 보고서는요, 여러분들이 개별적으로 모두 작성을 해주시는데, 일단 스스로 본 수업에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이러한 모든 과정을 다 마치고 난 다음에 스스로 내가 이 정도면은 어느 정도 노력했기 때문에 이 정도 학점은 받아야 되지 않는가라는 내용까지도 한번 여기서 언급을 한번 해봐 주시고요. 한편 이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어떠한 내용들을 많이 배웠는지, 그래서 특히 뭐 이론적인 게 있으면 이론적인 거, 기술적인 게 있으면 기술적인 거, 아니면 여러분들이 몰랐던 부분 중에서 이러한 것들이 뭐 소감이 있다라는 거는 여기에 함께 여기에 한번 여러분들이 서술을 해주시고, 한편 프로젝트를 수행하는 데 있어서 어떻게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했는지에 대해서, 결국 여러분들이 이 온라인이든 오프라인이든 수업이든 뭐 이거 포함을 해서 여러분들이 나는 이 수업에 어떤 방식으로 참여를 했고, 나는 이 수업을 통해 가지고서는 이 수업에서 나왔었던 내용들을 가지고 어떻게 프로젝트에 응용을 했다라는 거에 대해서 함께 여기에 적시해 주시면 됩니다. 물론 여기에 있는 내용이 기본적으로 기본 포맷이지만 이거하고는 다르게 나는 이 내용보다는 조금 다른 형식으로 하고 싶다 하면은요, 일부 내용을 수정을 해서 하시는 건 상관이 없습니다. 핵심적인 내용은 결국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진행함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얻게 된 거, 느끼게 된 거, 어떤 방식으로 참여를 했고, 이거를 통해 가지고서는 여러분들이 앞으로 어떻게 개선됐으면 좋겠다라는 것까지 함께 언급을 해주시면은 여러분들 스스로한테도 총정리하는 입장으로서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그 이후에 여러분들이 이 수업을 주변에 권유를 하거나 아니면은 학교 입장에서 많은 학생들한테 홍보를 할 때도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이 수업 평가 보고서도 함께 학기 말에 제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한편 수업과 관련돼서는요, 별도의 저희가 만족도 조사도 함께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그래서 이 만족도 조사와 관련되어 있는 내용들을 여기에 같이 첨부를 했으니까 관련돼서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양식들을 한번 확인을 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제작한 동영상 콘텐츠 또 내지는 여러분들이 제작한 아날로그 콘텐츠, 그 외에 여러분들이 뭐 공모전이라든가 아니면 여러분들이 필요로 해서 작성했었던 논문이나 보고서라든가 이것과 관련해 가지고 이 내용들을 나중에 이 학교 당국에서 사용을 할 경우에 여러분들한테 이 콘텐츠 사용과 관련되어 있는 이 동의 허가서를 같이 첨부를 했으므로 여러분들이 직접 여러분들의 뭐 필요한 동영상 또는 필요한 콘텐츠 내용을 여기에 적시를 해 줌으로 해서, 여기는 동영상 주소로 돼 있지만 여러분들이 만약에 그거를 블로그에 올렸으면 블로그에 있는 주소, 또 여러분들 직접 카드 뉴스를 만들었으면 카드 뉴스와 관련돼 있는 그 제목 이름을 여기에다 적시를 해주시면은 이 내용을 학교 입장에서는 정말로 여러분들의 수고에 감사하는 마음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전 시간에 이어서 이 각종 이 양식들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 각종 콘텐츠들을 구체화하는지를 같이 살펴봤습니다. 자, 지난 시간과 이번 시간에 했었던 내용들을 총정리해서 말씀을 드리면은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여러분들이 막연하게 가지고 있는 다양한 아이디어, 다양한 상상력들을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구체화시킬 수 있다는 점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 양식을 100% 사용할 필요가 없고요. 여러분들 만약에 독특한 양식이 있으면은 그 양식, 또 여러분들의 아주 창의적인 아이디어가 있으면은 그 아이디어에 맞춰서 양식을 만들거나 꼭 양식이 아니라도 자유로운 형태로 만들어서 저한테 제출해 주시면은 아마 이게 다음 학기나 그 다음 학기에는 여러분들의 아이디어가 직접 반영이 돼서 새로운 형태로 여러분들의 다음, 여러분들보다 그 후에 듣는 다른 수강생들한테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여러분들의 아이디어와 여러분들의 상상력을 재정리할 수 있다라는 의미에서 이 양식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플로우차트를 진행해 줄 거를 부탁을 드리고요. 두 번째로는 이렇게 여러분들이 최종적으로 나중에 실습까지 다 포함을 해가지고서는 해당 콘텐츠 또는 해당 뭐 디지털 블로그라든가 이런 것들을 나중에 작성하고 나면은 그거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아마 얻게 되는 내용들도 있을 겁니다. 또 느낀 점들도 있을 겁니다. 그거를 구체화해서 여러분들이 최종적인 기말 보고서와 마지막으로 이 평가 보고서에 같이 작성을 해서 제출을 해주면은 그거 자체로도 이번에는 여러분들 입장이 아니라 학교 입장에서도 그 자료를 활용을 해가지고서는 많은 학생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결국 여러분들 스스로도 이제는 이 수업이 다 끝나고 난 다음에도 충분히 여러분들의 필요에 의해서 제2, 제3의 새로운 리딩 클래스와 같은 새로운 콘텐츠를 만드는데 쉽게 여러분들이 접근할 수 있고, 대학은 대학 나름대로의 제2, 제3의 리딩 클래스 참여 학생들을 독려할 수 있는, 서로 윈윈할 수 있는 그러한 계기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내용은 전 시간에 이어서 간단하게 이러한 양식을 통해서 한번 플로우 차트를 봤고요. 다음 시간에 이어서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생각했었던 내용들을 좀 더 이 실제 이 양식에 맞춰 가지고서는 개별적인 주제를 잡아서 또 특히 그 주제를 잡아서 진행하는 데는 당연히 중간에 봉착하게 되는 새로운 문제점들이나 장애 요소들이 있을 겁니다. 그래서 그러한 요소들을 어떻게 하면은 좀 제거하고 해결하고 이 문제 해결을 해서 잘 새로운 방안으로 전환할 수 있는지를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번 시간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